여기 누가 봐도 완벽한 가족이 있습니다. 신경정신의학과 전문의 출신의 엄마 하은주, 그리고 대형 로펌에 잘나가는 변호사인 아빠 최진혁. 얼마 전 완벽한 가족의 딸 선희는 충격적인 일을 겪는데, 보육원 시절 친구 수연의 칼에 경호가 죽고 집에 돌아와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경호 집은 불에 타서 일가족이 모두 소멸됩니다. 모든 사실을 알면서 아무 일이 없다는 듯 태연하게 밥을 먹는 부모. 심지어 수연이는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립니다. 게다가 수연을 찾는 선희를 노린 정체불명의 뺑소니범까지. 도대체 극악범죄를 서슴지 않는 이의 정체는 뭘까요? 인물들의 심리를 무섭게 파고든 작품.
왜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 왜?
볼수록 매력적인 미스터리 드라마 완벽한 가족, 김시선과 함께 두 배 더 재밌게 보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친구들의 죽음과 실종으로 유지되는 완벽한 가족의 일상, 모든 게 다 의심스러운 선희. 그때
형사님들이 무슨 일로?
뺑소니 사고가 있었다던데.
뺑소니 아닙니다.
태어난 진혁.
저희는 신고한 적도 없고 그럴 만한 일도 없었습니다.
오늘따라 아프게 느껴지는 아빠의 손길.
그렇군요. 근데 뭐 저희가 온 거는 그것 때문은 아니고요. 그리고 아버님께 좀 여쭤볼 게 있어서 왔습니다.
타깃은 최진혁.
저한테요?
렌터카 업체에서
그 말에 싸하게 바뀐 분위기. 이미 조사를 끝낸 베테랑 신동호 형사.
검은색 승합차 빌리셨죠?
검은색 승합차라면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 차. 혹시 아빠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것? 모든 게 알쏭달쏭. 쐐기를 박는 형사 동호.
렌터카 빌리신 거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요?
빌리신 검은색 승합차가 하천에 빠진 게 발견됐습니다.
혹시 수연이를 두렵게 한 것도 아빠 진혁? 무서운 아빠.
그 명의도용 당하신 건가요?
하지만 담담하게
아니요. 제가 빌렸습니다.
예?
스스로 뺑소니범이라 자백하는 말?
그렇다면 아버님이...
내일 사무실로 오시면 변호사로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법의 힘으로 눌러버리겠다는 것.
그만 가주시죠.
여기서 더 파고들기엔 상대는 국내 최고의 변호사.
장난하나.
오늘 대답하는 거랑 내일 대답하는 거랑 뭐가 달라지는 걸까요?
야, 멍청아. 상대는 일류 변호사라고. 우리가 조금 생각해서 알 수 있는 그런 걸로 넘어가겠냐?
내일이면 완벽한 알리바이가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기회를 놓친 동호.
내일을 기다려보자고.
정말 아빠 최진혁이 딸 선희를 죽이려고 했던 걸까요? 그렇다면 왜?
보통 사람을 칠 것 같으면 이게 브레이크를 확 밟거나 핸들을 꽉 돌릴 텐데 그 차는 그냥 이대로 쫙 왔단 말이지.
완벽하게 죽이려고 말이죠.
꼭 너를 일부러 치려고 했던 것처럼.
아빠가 나를 죽이려고 했다고? 아니야.
아빠 엄마를 믿어야 해.
하지만 수상한 정황 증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치만 불이 난 경원의 집, 아빠 차에 있던 열쇠고리.
그리고 사라진 수연,
수연이는 어디로 간 거지?
그리고 부모님이 숨긴 방에서 발견한 액자 사진 속 청년.
이 사진 속 남자아이는 누구지?
그 사이 그 방 앞에 도착한 아빠 진혁. 다른 사람에겐 아무런 이상이 없겠지만 일 퍼센트 이상함까지 포착하는 예민한 진혁에겐
아빠랑 엄마가 감추려고 하는 비밀이 뭘까?
조금의 틈도 놓치지 않습니다. 누군가 여길 들어왔습니다.
물어보자, 전부. 그리고 믿자.
부모님을 향한 의심을 없애려는 선희. 하지만 선희보다 한 발 앞선 진혁.
아빠,
최선희, 왜 그랬어?
아빠.
어디 있어?
무섭게 돌변한 아빠.
왜 이 층 방에 들어갔어? 사진!
말 안 하면 죽일 표정.
어딨냐고.
가방이 누구예요?
하지만 아무런 답도 해주지 않는 진혁.
아니, 제가 알고 싶은 건 왜 엄마가 경원의 집에 다녀온 다음에 불이 났는지,
참으로 미스터리한 일.
왜 아빠 차에 수연이가 가지고 있던 물건이 떨어져 있었는지 너무 무서워요.
그동안 사랑했던 아빠, 엄마가 내가 알던 사람이 아니라면?
제발 대답해 주세요. 엄마랑 아빠가 너무 무섭다고요.
하지만 그런 선희에게 오히려 진혁은
나는 네가 무서워.
전혀 생각하지 못한 말.
너 때문에.
도대체 선희가 무섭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너 때문에.
여보, 그만해요.
눈물을 흘리는 선희에게 하는 마지막 경고.
절대로 그 방에 들어가지 마.
한편 이대로 넘어갈 동호 성우가 아니죠. 진혁의 로펌이 있는 빌딩을 찾아간 둘.
안녕하세요. 네, 경찰에서 나왔습니다. 그 씨씨티비 좀 확인하려고 왔습니다. 음.
생각보다 아무것도 없는 씨씨티비.
음.
그때 뭔가를 발견한 형사 성우.
어? 검은색 승합차. 아침에 출근한 뒤로 최진혁은 선희가 실려간 병원으로 갈 때까지 사무실에서 나간 적이 없는데?
그 말은 진혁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뺑소니 범이다? 한편 삼촌 현민을 만나러 온 선희.
그 이 층 방에 대해서 알고 계신 거죠? 저희 집에 남자아이가 있었어요?
너희 부모님은 뭐라고 하셔?
말씀 안 해주세요.
당연하다는 표정. 그때
최근에 네 주변에서 이상한 일 일어나지 않니? 괜찮아?
무당급의 칭력.
아저씨, 진짜 저희 아빠 친척 맞아요?
미안. 사실 나는
삼촌인 줄 알았지만 현민의 정체는
이런 사람이야.
진혁 은주 부부를 잘 아는 경찰 현민.
경찰?
너희 부모님이 애원해서 친척인 척하고 있었어. 나는 옛날부터 너희 아버지랑 잘 알던 사이인데 그 사람은
무서운 말을 하는 현민.
숨겨진 얼굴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사이 강가 근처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시민이 발견한 건
뭐지?
천천히 다가가 후레쉬를 켜보는데
아! 머리 머리!
저기 풀숲인데 저기.
강가에서 발견한 의문의 시신.
그리고 또 다른 특이점은 있었습니까?
추가로 발견된 물건.
지갑 발견했습니다!
학생증 발견했습니다! 이름은 이수연입니다.
다름 아닌
이수연?
실종됐던 수연이의 지갑. 한편 집에 오자마자 진혁의 지시가 떨어지는데
선이야.
이게 뭐예요?
고등학교 졸업하면 보내려고 했는데 요즘 이런저런 안 좋은 일도 있었고.
갑자기 유학을 가라고요?
선인이가 먼저 가 있으면 엄마랑 아빠도 곧 뒤따라 갈 거야.
곧이어 선희가 궁금해하는 걸 말하는 엄마.
사진 속의 그 아이
두 사람에겐 가장 소중했던 존재.
네 오빠야. 선이가 아주 어렸을 때 아직 엄마랑 아빠랑 만나기 전에 화재 사고로 죽었어.
충격적인 사건.
안 됩니다. 빨리
그렇게 불길 속에서 사라져버린 아들.
그때 엄마가 불에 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구했어야 했는데.
선희만큼은 지키고 싶은 엄마 은주.
엄마 아빠 믿지? 엄마랑 아빠는 선이 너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거야.
엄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그날
반드시 이것만큼은 들어야 하는 선희.
경호네 집에서 뭘 하신 거예요?
엄마가 경호 집에 갔을 때 경호는
놀랍게도
살아있었어.
네?
그날
뭐야?
제가 죽은 줄 알았나 봐요.
더 이상 얘기하지 마. 구급차를 부르려고 했는데 경호가.
저 괜찮으니까 가세요. 곧 엄마 아빠 올 거예요.
경호야.
선이 아무 잘못 없어요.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고 선희를 지키려고 한 경호.
엄마는 네 핸드폰하고 수학문집만 챙겨서 뒷문으로 빠져나왔어.
엄마의 얘기를 듣곤 더 혼란스러워진 선희.
불이 난 이유는 엄마는 몰라. 이게 다야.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는 선희. 현민이 했던 말을 되새겨봅니다.
너희 아버지가 검찰 출신인 건 알고 있니?
몰랐어요.
지금 너희 아버지는 정말 유능한 변호사지. 아마 마음만 먹으면 해결 못할 일이 없을걸?
진혁의 무서운 실체. 조심스럽게 과거의 사건을 말해주는 현민.
지금부터 십삼 년 전 공서동 화재 납치 사건이라고 한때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일이 있었어. 지금은 기사 한 줄 찾아보기 힘들지만 뉴스에도 나왔던 사건이었는데 그런 것도 전부 다 지워졌거든.
뉴스까지 지워버린 무서운 누군가.
누군가가 압력을 넣은 거겠지. 그 사건으로 죽은 거야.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믿기 힘들겠지만 그 당시 너희 양부 최진혁이 누가 봐도 제일 유력한 용의자였어. 근데 잘도 빠져나갔지. 지금 네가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는 건 알고 있니?
어쩌면 다음 타깃은 선희?
그런데도 우리 경찰들은 뭐 하고 있는 거니? 왜 이렇게 움직임이 더딘 건지 권력을 가진 누군가가 조종하고 있는 건지도 몰라. 네 주변에서 이렇게나 위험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말이야.
강하게 분노하는 현민.
네가 이대로 살해를 당한다면 난 이번에야말로 덜미를 잡아서 최진혁에게 죗값을 치르게 할 수 있겠지. 하지만 네가 죽기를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잖아, 선희야.
이번만큼은 막고 싶은 현민.
너를 구하고 싶다. 지금은 아직 나만 믿고 다른 형사들한테 말 안 했으면 좋겠다.
믿을 수 없는 형사들.
언제 권력이 움직여서 공서동 화재 사건 때처럼 꼼짝 못하고 당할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나는 선희야, 너한테는 미안하지만 반드시 최진혁을
광기 어린 눈빛의 현민.
이 손으로 잡을 거야. 내가 너희 양부모한테
현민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받아내야 할 빚이 있거든. 너희 양부모는 내 아이도 뺏어갔어.
현민이 알려준 공서동 화재 사건을 검색하기 시작하는데,
이 집에 숨겨진 과거가 뭘까? 아빠랑 엄마는 나에게 뭘 들키고 싶지 않은 걸까?
한편
저한테 이 게 알레르기가 있는데요. 알레르기 우습게 해봤다가는 큰일 납니다. 순식간에 기도가 부어올라서 죽을 수도 있어요.
알레르기는 무서운 것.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마라탕 좋아하십니까?
방송에 완전히 몰입한 진혁과 은주.
그리고 땅콩, 땅콩 소스 굉장히 많이 뿌려 먹습니다. 근데 땅콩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한테는 마라탕은 사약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동안 몰랐던 사건으로 깊이 들어가는 선희. 하지만 아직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선희는요?
몸이 안 좋은지 내내 누워있네요.
그래요.
방에 들어간 틈을 타 진혁, 은주가 있는 방 가까이 다가가는 선희.
여보, 나 너무 불안해요.
목소리 낮춰요. 선희가 들으면 큰일 나요.
곧바로 거실로 향하는데 거기서 발견한 건 다름 아닌 땅콩 분말.
우리 집 주방에 어째서 이게 있는 거지?
땅콩 알레르기가 심한 선희. 급하게 다시 방으로 돌아가던 그때
시간 문제예요.
그래도 신중해야지.
빨리 죽여야 돼요.
둘의 은밀한 대화를 엿들은 선희.
선희야?
슬쩍 떠보더니 곧바로 문을 여는데 밀실처럼 변해버린 선희의 우리 집. 한편 경찰서에선 경찰서에 방문한 건 경호의 죽음과 선희의 상황을 잘 아는 현우.
들어오라 그래.
빨리 죽여야 돼요.
정말 선희를 죽이려고 한 걸까요? 설마 그럴 리가 없습니다.
내가 잘못 들은 걸 거야.
맛있게 익어가는 호박죽. 완성돼가는 은주의 특별 음식.
경찰에 말했어. 수연이가 너한테 문자를 보냈다고. 너한테 말도 없이 나 혼자 결정해서 미안해.
그 사이 다가오는 은주.
너랑 연락도 안 되고 너희 엄마가 나도 못 만나게 하시는 것 같고.
그때 현우가 알려준 충격적인 정보.
근데 경찰 말로는 수연이 핸드폰은 계속 전원이 꺼져 있었대. 마지막으로 전원이 켜진 게 경호 사건 다음 날까지고 위치 추적으로는 수연이 소지품이 발견된 강에서 끊겼다더라.
하지만 선희가 받은 수연이의 문자는 그 이후에 온 것. 그렇다면 누가 보낸 걸까요?
수연이가 아니라면 도대체 누가 너한테 그런 문자를 보낸 거지?
수연이를 학교 밖으로 불러낸 다음 차로 치려고 했던 걸까요?
역시 이건 수연이가 보낸 게 아니었어.
그때
선희야, 죽 먹자.
혹시 땅콩 분말이 든 죽?
식은땀 좀 봐. 약을 먹였어야 했네.
선희를 꼭 안아주는 은주.
죽 먹고 푹 자자. 다 괜찮을 거야. 걱정하지 마. 경호랑 수연이 일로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아픈 거야.
아주 맛나게 생긴 호박죽.
엄마 아빠 금방 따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정성스럽게 만든 호박죽을 한 번에 먹기 좋게 식혀주기까지?
선희 먼저 가 있어.
다시 떠오른 현민의 말.
네가 이대로 살해를 당한다면 난 이번에야말로 덜미를 잡아서 최진혁에게 죗값을 치르게 할 수 있겠지.
생사의 갈림길 앞에 선 선희.
빨리 죽여야 돼요. 먹고 쉬라니까.
더는 엄마를 믿을 수 없습니다.
싫어요.
먹기를 거부하고 뛰쳐나가는 선희.
선희야!
어쩌다 보니 친구를 잃고 항상 믿어왔던 부모는 이젠 다른 사람처럼 느껴지는 상황.
걱정하지 마. 엄마가 해결할게.
이젠 누구도 믿을 수 없습니다. 잠시 정신을 놓고 있던 사이 갑자기 느껴지는 불안한 기운.
일일구 일일구 좀 전화 좀 해주세요.
군중들 사이로 사라지는 범인? 그 사이 선희를 만나기로 했던 현우는 수상한 사람을 보는데
교수님, 계산하고 가셔야 돼요.
죄송합니다. 다시 올게요. 저기요! 잠깐만요!
택시를 타는 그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결국 그 사이 떠나버립니다.
비만은 현우를 도와준 사람, 선희 아빠 진혁.
아저씨.
우산도 없이 여기서 뭐해? 자, 이거 쓰고 가.
네, 감사합니다.
그때 진혁에게 온 전화.
예, 여보.
결국 교통사고가 난 선희.
생명에는 큰 지장이 없는데 사고 당시에 두부 출혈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의식은 왜 아직도 돌아오지 않는 겁니까?
잠시 은주 혼자 남았을 때
환자분 혹시 알레르기나 지금 복용하고 있는 다른 약 있나요?
땅콩 알레르기요. 가끔 병원에 돌 정도로 심해요.
그걸 아주 잘 알고 있는 은주. 병실에 들어온 사람은
엄마? 왜 아직도?
선희의 상태를 걱정하던 은주의 본심.
왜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 왜?
음료수를 사서 돌아온 현우. 그때
선희 정신 차려!
아, 제가 의사쌤 불러올게요, 빨리.
모든 게 다 꿈이었던 것?
선희야, 선희야, 선희야. 그래, 엄마야, 괜찮아. 엄마가 있잖아.
저 선희, 서선희 깨어났어요.
네, 선생님 콜이요.
사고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이상한 점 보이시나요?
본인 딸이 당했지만 담담해 보이는 진혁.
아버님.
어디가 이상하다는 거죠?
이게 정확하게 찍히진 않았지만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그 선희 학생이 급작스럽게 도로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데.
자세가 부자연스럽죠?
마치 누가 민 것 같은 느낌. 하지만 진혁은
그런가요?
예.
누가 일부러 선희를 저렇게 밀었다는 겁니까?
선희 학생이 깨어나면 당시 상황을 정확하게 들어봐야겠지만 예, 뭐 일단은.
뭔가 석연치 않은 아빠 진혁의 반응. 그때
아저씨, 선희 깨어났어요.
발작을 일으킨 선희. 이 모습을 안타깝게 바라보는 진혁과 은주.
최선희 환자분!
자신을 죽이려 했던 엄마의 모습은
꿈? 꿈이었나?
정신을 잃은 선희.
박경호부터 시작해서 이수연, 그리고 저희 최선희를 포함해서 주변 인물들 하나하나씩 문제가 터지는 거, 이젠 우연이라고 할 수는 없는 데까지 온 것 같은데.
그 외상으로 인한 일시적인 발작 같습니다. 지금은 안정이 제일 중요한 시기니까요. 가족분들 병문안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깨어난 선희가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
현우야.
어, 선희야, 괜찮아?
나 좀 살려줘.
어?
엄마랑 아빠가 날 죽이려고 해.
그 소리에 놀란 은주.
엄마랑 아빠가 날 죽이려고 해. 현우야, 엄마랑 아빠가 날
선희야, 일단 진정하고 우리.
기회를 포착한 형사들.
선희 학생, 나 알지? 형사 아저씨야. 지금 한 말이 무슨 소리야? 그 자세하게 좀 얘기해 줄 수 있어, 선희 학생? 어? 선희 학생.
하필이면 다시 정신을 잃은 선희.
선희 학생, 잠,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잠깐만 정신 좀 차려봐봐, 선희 학생. 선희 학생!
절박하게 불러보지만 답이 없습니다. 진짜 진혁과 은주의 정체는 뭘까요?
최선희 집 근처에서 감쪽같이 사라졌다.
이제 방법은 딱 하나.
이 형사, 그 수색영장 하나 따주라.
예? 뭐 어디요?
호랑이를 잡으려면 굴에 들어가야죠.
저기.
법에 막강한 힘을 가진 부부의 집을 털겠다는 동호.
진짜 하시게요?
싫으면은 영장 받아오던가.
영장 받는 건 실패.
아, 어째요? 안 떨어진다는데. 아, 증거도 없고 더군다나 한참 잘 나가는 변호사를, 어?
여기 여기 서.
아유, 안녕하십니까 형님들이 아니라 형사님들.
야, 너는 뭐 이렇게 빵에 갖다 나올 때마다 얼굴이 더 좋아진다. 무슨 거기 음식이 입에 잘 맞나 봐?
아, 형님 덕분입니다.
야, 그 티내지 말고 잘해라.
알겠습니다. 적당히.
그래, 적당히 아주 세게.
적당히.
뭔 말인지 알지?
아, 아, 아주 세게.
에? 야, 저 차, 저 차, 저 차, 저 차. 잘해라.
적당히 세게. 그냥 박살을 내버리는데.
아, 아, 이를 어째. 죄송합니다. 아, 제가 운전이 초보라서요.
보험 처리하시죠.
아, 명함. 아, 제 명함이 차에 있어가지고요.
이 새끼 진짜 좀 적당히 하라니까 뭐 수리비 엄청 깨지게 생겼네.
그 사이 드디어 깨어난 선희.
엄마. 선희야, 일어났어? 좀 어때? 악몽 꾸는 것 같던데.
제가 어제 이상한 말 했죠.
응?
악몽을 꿨나 봐요.
정말 악몽이었던 걸까요?
요즘 힘든 일이 많아서 그래. 금방 좋아질 거야.
하지만 은주가 나가자마자 현민에게 전화를 건 선희.
아저씨, 저 좀 살려주세요.
되도록 빨리 만나자.
그 순간 현민이 보고 있는 건 수연이 누군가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블랙박스 영상.
이수연.
수연이는 정말 죽은 걸까요? 그 답을 아는 현우. 사실 사고가 난 그날 밤 현우는 끝까지 따라가서 누군지 봤죠.
나야, 현우.
저기요! 잠깐만요!
그거 너였지?
그 사람의 정체는 수연.
이수연.
아이, 술이고 나발이고 나 걸리면 큰일 나.
큰일 안 나. 장사 한두 번 하냐.
이거 이거 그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가 새 건데요.
사고를 빌미로 진혁차를 터는 형사들.
그거 봐라, 어? 새 걸로 바꿔야 할 이유가 있었던 거지. 해보자.
아, 피곤한 사람 끼고 와가지고. 아니, 무슨 열혈 형사 드라마 찍는 것도 아니고 뭔 촉이 온다고 촉은. 어? 왜? 왜?
왜요? 왜요?
있어! 있자고.
누군가 피를 흘린 흔적.
잡았다.
드디어 퇴원해서 집으로 돌아온 선희와 부모. 그때 누군가 집을 찾아오는데
누구세요?
예, 경찰입니다.
뜬금없이 경찰이 왔는데 진혁의 신분을 확인하더니 곧바로
최진혁 씨?
예, 맞습니다.
당신을 이수연 양 납치, 살인 용의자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 불리한 진술 거부할 수 있어요. 연행해.
어.
잠시만요. 선희야, 아빠 금방 돌아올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여보, 선희 잘 챙겨요.
여보!
충격에 다리에 힘이 풀린 선희. 정말 아빠가 수연을 죽인 걸까요? 어릴 때부터 자신을 누구보다 아껴준 아빠가 살인마? 도대체 무엇이 진실일까요? 볼수록 미스터리함의 농도가 진해지는 쫄깃한 kbsdrama 완벽한 가족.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제 영상은 극히 일부분만 다루고 있으니까요. 완벽한 가족의 디테일한 재미를 보시려면 매주 수목밤 아홉 시 오십 분 케이비에스에서 본방사수하시길 추천드려요. 여기까지 kbsdra마를 두 배 더 재밌게 해설하는 김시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